네, 안녕하십니까, 엘리엇입니다. 네, 오늘은 국토부 실거래가 업데이트된 내용을 여러분께 좀 브리핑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제목은 토허제 지역은 상승이 여전하고 금관구는 오늘 연중 최저치 붕괴 위기다. 아니, 이렇게 끝판왕도 양극화가, 이런 양극화가 없다. 오늘 말씀드릴게요. 자, 일단 엑셀 차트를 잠깐 보도록 할게요. 이거는 서울 아파트 2020년부터 6년 동안의 거래 건수고요, 취소 건수고요. 이거는 취소 사유가 발생한 날 기준의 건수입니다. 약간 다르죠? 네, 이렇게 해서 업데이트 된데 이제 취소가 확실히 줄었어요. 이제 거래도 줄니까 취소도 줄고, 예. 자, 그 다음에 요거는 성동구, 강동구, 분당, 성남 분당입니다. 여기에 특히 거래가 많이 집중된 세 개 지역을 제가 좀 연구 좀 하고 있어요. 그 다음에 요렇게 보시면 요렇게 보는 게 다 보이겠네. 자, 오늘 거래가 서울이, 그러니까 요거 위에 거는 6월달, 밑에 거는 7월달이에요. 6월달, 7월달입니다. 오늘 거래가 전국적으로는 1348건이 신고가 됐고 서울은 239건이 신고됐는데 이 중에 6월달께 73건, 7월달께 151건. 이제 6월달 건 거의 끝물이죠. 이제 며칠 안 남았습니다. 그러니까 이거 점점 줄 거예요. 얘가 이제 점점 늘 겁니다. 그래갖고 누적을 한 거 보니까 서울 볼륨이 1731건, 이번 달은 1793건. 근데 서울 부동산 정보광장에 가면은요, 요 취소 건수 있죠. 요걸 합쳐서 나온다고. 그래갖고 12,000건으로 하고 나올 거예요. 아, 근데 실제로는 취소 건수를 거기서 빼야 돼요. 여기 취소, 아니, 요거 해제 건수, 이렇게 됐고요. 확실히 해제, 이게 거래 취소가 24건으로 줄었어요. 전에는 막 80건, 100건 이랬었거든. 이제 점점점 줄고 있어요. 이제는 취소되는 건수도 이제 확연하게 줄어서 뭐랄까 이제 관심 밖으로 밀려날 것 같아요. 자, 7월 달만 보면 여기서 위에 거는 지역별로 분류한 거고 요거는 등수를 매긴 건데 어저께 등수입니다. 근데 여기서 등수대로 이게 삐죽삐죽이 안 맞죠? 왜? 오늘 여기는 밀려 좀 하락을 한 거고 여기는 좀 플러스가 났겠죠. 그러니까 이건 어저께의 순서고 등락, 그러니까 누적으로는 이번 달 겁니다. 조금 이렇게 확대해서 볼까? 요렇게 보면 다 보이네요. 요렇게 보면 다 보이네요. 자, 전국은 그냥 빼놓고 전국은 세종, 충남이 심상치가 않아요. 계속 계속 빠져. 세종, 충남이. 부산은 지난달에 워낙 많이 올랐으니까 그렇다 하시는데 특히 충남이 갑자기 빠지는 게 세종, 충남이 같은 지역이잖아요. 이게 이번에 해수부 옮긴 것 때문에 그런가 아니면은 이번에 세종 시장 요번에 좀 쫑크 먹어서 그런가. 그다음에 여기 서울을 보면은요, 보세요. 용산, 송파 순이었는데 오늘 순서가 바뀌었어요. 순서가 송파구가 용산보다 이제 순서가 바뀌었어요. 이건 어저께 순서예요. 등락률은 오늘 등락률이고, 양천구랑 강남구, 영등포구 잘 보세요. 이 상위 5개를 보면요, 전부 토호제 지역이죠. 일단 서초구는 좀 탈락한 것 같아요. 서초구는 좀 밀렸고 상승률이 좀 줄었고 작고요. 일단 강남, 송파, 용산은 토호제 지역이죠. 양천구는 목동이 토호제죠. 그 다음에 영등포구에서는 여의도가 토호제죠. 그러니까 토호제 지역만 죽어라고 상승하는데 이 중에는 상당 부분 6.27 대책 이전에 약정서를 맺어놓고 허가가 나오는 걸 기다렸다가 고민을 하다가 쓸까 말까 하다가 쓰는 것도 상당히 섞여 있을 거예요. 자, 문제는 이겁니다. 금천구랑 관악구랑 오늘 급락을 하면서 낙폭이 확 커졌어요. 마포구야 이거 뭐 선상시현 한 건 때문에 이상한 거고, 금천 관악구가 엄청 빠졌습니다. 그래갖고 좀 이따 그래프를 볼게요. 요렇게 보면 요거는 뭐냐면 전국인데, 요 스타 지수는 빼놓고, 스타는 시가총액 상위 100개니까 빼놓고 가장 강한 데가 서울이잖아요. 그다음에 여기 봉차트가 전국입니다. 전국도 야금야금 올라요. 2021년도에 고점에 비하면은 반도 회복을 못했지만 서울은 전고점을 넘었죠. 제 데이터는 넘었지만 부동산원 KB는 못 넘었습니다. 영끌 인덱스는 폭락한 다음에 옆으로 기고 있어요. 그 다음에 광역시랑 8개도 합친 지방은 옆으로 기고 있어요. 폭락한 다음에, 그러니까 얘네들 봐서는 어디가 대세상승이냐, 나는 지금 30% 40% 물려있다. 서울에서도 강남 서초나 그렇지 노도강 쪽은 다 물려있어. 30% 40% 물려있습니다 지금. 자, 요거는 전국입니다. 여기 수도권입니다. 서울이고요. 수도권이고, 그러니까 서울, 경기, 인천 합치면은 수도권이겠죠. 수도권도 하락에 한 60% 정도 반등한 거예요. 아직도 물려있어요. 왜? 경기, 인천이 못 올랐으니까. 인천은 지금 하락한 거에 한 20%밖에 반등을 못했어. 경기도는 한 30%밖에 반등을 못했어. 서울 정도나 전고점을 돌파했지. 이것도 저는 시가총액 센 놈들만 고르니까 좀 넘은 거죠. 자, 보세요. 지방은 박살나 있죠. 광역시 박살나 있고 8개도 박살나 있고 스타지수 얘네들이 서울을 끌어올린다니까 강남 3구를 위주로 하겠죠. 영끌 오적 인덱스는 요거는 노도강 쪽입니다. 노도강 쪽 폭락한 다음에 살짝 최근 들어서 그냥 따라 올라간 정도. 그다음에 부산 박살, 대구 박살. 그렇지만 이번 달에는 살짝 살짝 뜨는 거 보여. 광주도 박살났다가 살짝 뜨고 있죠. 대전도 박살났다가 살짝 뜨고 있고, 울산은 그나마 약간 모르는데 얘는 별로 오른 게 없어갖고 좀 뜨는 것 같아요. 세종은 반짝 반등했다가 다시 반락을 하고 있고요. 경남도 빠지고 있고, 경북도 빠지다가 양봉 살짝, 전라남도는 바닥 깨고 있고, 전라북도는 그나마 잘 버텨요. 충청남도가 이번 달에 급락을 하죠.
충청남도랑 세종이랑 급락을 하죠. 그 다음에 대전도 별 볼일 없어요. 대전도. 그러니까 대세충이죠. 그 다음에 부울이 어디냐? 부울경, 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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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부울경. 그 다음에 충청북도는 살짝 반등 좀 하고 있네요. 강원도는 별 볼일 없고 제주도는 이번 달에 살짝 반등. 자, 이제부터요. 센 놈부터 약한 놈까지 보여드릴게요. 요게 서울입니다. 서울. 요거는 서울 중에서 강남 3구를 뺀 22개 구만의 지수예요. 전고점 못 넘었습니다. 약해요. 여기에 양천구도 있고 영등포구도 있어요. 자, 보세요. 일단 강남 세죠? 이번 달도 올라요. 서초구도 세죠? 송파구도 세죠? 용산구도 세죠? 영등포구도 세죠? 양천구도 세죠? 자, 여기가 전부 다 토허제 지역이에요. 일단 강남 4구는 당연히 3구랑 용산구는 토허제 지역이고, 영등포 중에서는 대부분이 여의도에 있는 재건축들이 토허제고, 양천구에서는 목동 14개 단지가 재건축이고요. 토허제고요. 자, 이번에는 중간 정리입니다. 자, 요번에 그 한강벨트 중에 제일 센 놈들. 자, 성동구 엄청 올랐죠? 마포구도 엄청 올랐죠. 강동구는 전고점을 살짝 정도밖에 안 돼. 자, 여기서 중요한 게 뭐냐면요. 여기를 보세요. 얘네들은요, 지난달에 꼬리가 그렇게 안 크죠? 꼬리가 별로 안 크죠? 그쵸? 별로 꼬리가, 여기 꼬리가 별로 안 크잖아요. 그런데 성동구 보세요. 꼬리 엄청 큽니다. 마포구도 꼬리 엄청 커요. 그다음에 강동구도 꼬리 엄청 커요. 그 다음에 성동구는 이번 달 마이너스입니다. 마포구도 이번 달 마이너스예요. 즉 키는 한강벨트에 있는 성동구, 마포구, 강동구, 뭐 광진구, 중구 정도? 예. 그리고 여기 종로구는 원래 아파트가 몇 개 없어서 안 되고, 강동구는 절반밖에 반등을 못했어요. 서대문구도 한 60%밖에 반등을 못했어. 자, 이제는 약한 종목 노도강. 노도강은 폭락한 다음에 살짝 반등하죠. 이거는 진짜 예를 들어서 1억 하락한 다음에 한 7천만 원 반등한 거야. 도봉구도 마찬가지, 강북도 마찬가지. 성북구에는 뉴타운이 있어가지고 그나마 좀 신축이 있으니까 좀 세게 올라 반등을 했죠. 그래도 고점에 비하면 약하지. 중랑구도 별로 일 없고요. 자, 금관구를 보는데 잘 보세요. 구로구는 지금 그나마 괜찮은데 오늘 금천구랑 관악구랑 급락을 하더라고. 이거 보세요. 이번 달 급락한 거 보이세요? 급락한 거 보이세요? 이거 여차하면 강남 3구나 이런 데가 좀 주춤하고서 밀리거나 그러면 얘는 제가 볼 때 더 밀려. 되게 위험한 거예요. 연중 최저치 붕괴할 위기가 처했다니까. 그렇다고 구로구도 뭐 이번 달 3개월 정도 살짝 올랐지만 이거 한두 방에 깨질 수도 있어요. 그래서 금천구랑 관악구가 좀 되게 위험한 모양이다. 요거를 말씀드리고, 자, 종합을 하면, 이거 좀 지방을 볼게요. 자, 경기도 반등 요 정도, 인천 반등하다가 별 볼일 없어요. 부산 계속 깨고 있고, 대구도 계속 깨다가 이번 달 정도 살짝 반등을 해. 광주 살짝 반등을 하지만 맛이 갔어요. 대전도 마찬가지예요. 울산도 마찬가지. 울산은 그나마 잘 버텼는데 이번 달 살짝 마이너스 나네. 세종은 급반등했다가 두 달째 반락을 하고 있어요. 이번에는 경상 도지역입니다. 8개도. 경남, 경북 반등 좀, 전라남도, 전라북도, 충청남도 심각하죠.
충청북도 어우 세요. 강원도, 제주도 이번 달 세네. 이효리의 귀환입니다. 자, 정리를 하면 전국을 수도권이랑 지방으로 나눠놓으면 보면 수도권 빼놓으면 지방은 이렇게 흐르고 있어요. 2230개 단지예요. 수도권은 2820개 단지고 약간 반반, 예, 수도권 좀 더 많죠. 경기도가 있으니까. 그리고 전국을 서울이랑 서울을 뺀 거, 그러니까 요 위에 거는 수도권을 뺀 거, 그러니까 경기, 서울, 경기, 인천을 뺀 게 지방이고, 요거는 서울만 뺀 전국이에요. 서울이 1520개 단지니까 5050개 단지에서 1520개 단지를 빼면 3530개인데 전국을 치면 이렇게 돼요. 여기는 경기도도 있고 인천도 있고 과천도 있고 다 있어요. 그러니까 서울 빼놓으면 전국적으로는 되게 위험한 거라고 해요, 지금. 그리고 전국이 이게 대세 상승이에요, 여러분들. 그러니까 서울만 보지 말고 전국을 보면 이게 대세 상승이 아니에요. 서울도 제 데이터만 전고점을 살짝 넘었지. 왜냐면 저는 과대계상, 윤계상. 근데 그 KB나 부동산원은 한참 못 넘었어요, 이거를. 왜냐면 걔네들은 전부 다 포함을 하니까. 저는 과대계상, 윤계상. 요 아재 개그 재밌다 7번. 오늘은 개그 안 하는 줄 알았더니 실망이야 8번. 이렇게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정리하면은 토호제 지역은 여전히 상승입니다. 아직 6월 달에 그 약정이나 가격이나 이게 아직도 남아있는 것도 있어요. 그 다음에 걔네는 아 우리는 그 대출 없어도 돼 하는 지역이 있을 거란 말이에요. 그러니까 상승 탄력이 둔화가 되는데 서울 전체는 둔화가 돼도 강남 3구나 토호제 지역은 여전히 그 상승 여력이 남아 있어요. 힘이 좀 남아 있다고. 근데 나머지 지역들 특히 한강벨트 있죠. 성동구, 마포구, 강동구 이런 데는 되게 맛이 갔어요. 하여튼 금관구가 특히 위험하다. 한강벨트도 위험하다. 이렇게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좋아요 눌러주시고 엘리엇 화이팅! 이렇게 댓글 달아주세요. 마치도록 할게요. 감사합니다.